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니콘 카메라와 사진을 즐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 니콘스쿨의 온라인 강의입니다. 오늘 강의를 진행하게 될 작가 김철 인사드립니다. 동영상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기본적인 촬영 카메라니까, 일단 캠코더가 아니라 카메라니까 동영상에 많이 특화되어 있지만 그래도 카메라 기능부터 먼저 네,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투! 네, 제삼공의 촬영 작품과 아, 이런 활용 예시에 대해서 한번 쭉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삼공으로 촬영한 사진들 하나씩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스엔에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특정하게 특별하게 어떤 의미를 꼭 부여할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가벼운 일상도 가벼운 일상도 또 작품이라고 하면 작품일 수 있을 테니까요. 꼭 인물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 멋진 풍경이어야만 되는 게 아니라 아, 그냥 이렇게 이런 청량감 있는 음료를 하나 촬영하시는 것만으로 바라고 뭐 있어도 그냥 네, 갈증이 해소될 것 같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에스엔에스 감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니콘 카메라에는 우리 Active D Lighting이라는 기능이 있죠. Active D Lighting. 그래서 앞쪽에 있는 실루엣, 뒤쪽에 노을은 노을대로 이 강렬한 색감을 그대로 얻으시면서 앞에 있는 인물의 피사체에 어느 정도의 디테일을 살리고 싶으시다 그러면 Active D Lighting, 니콘 카메라의 특별한 자랑거리인 유용한 기능이죠. Active D Lighting을 켜시게 되면 뒤에 노을은 노을 색감대로, 앞에 인물 디테일은 디테일대로. 만약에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뒤에 노을은 노을대로 살리고 앞에는 까맣게 해서 실루엣으로 살리고 싶으시다 그러면 Active D Lighting을 끄시면 되는 겁니다. 네, Active D Lighting을 끄시면 됩니다. 네. 애완동물들, 우리 반려동물, 반려동물 많이 같이 지내시죠? 반려동물 예쁘게 이렇게 찍어주시는 사진도 유용합니다. 요 고양이는 제 어, 딸아이가 키우고 있는 고양이입니다. 네. 네. 순딩순딩 고양이. <laughs> 자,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와 같이 인스타, 뭐, 아, 네, 에스엔에스 감성, 네, 가벼운 일상, 네.
그 다음에 가벼운 일상도 물론 가능하지만 다른 중상급기의 묵직한 카메라처럼 묵직한 촬영도 가능합니다. 작가님의 그 활용 목적이나 촬영 방법에 따라서 꼭 가벼운 일상만 이렇게 담는 것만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카메라가 작다고 해서 묵직한 거는 아, 좀 분위기에 맞지 않을까가 아니라 모든 장르는 각 작가님들의 몫입니다. 카메라는 준비를 하고 있는 것 뿐이죠. 렌즈 교환식이니까 얼마든지 작가님들이 다시 마운트를 바꾸셔가지고 촬영하시면 되세요. 네. 이런 식으로요. 장노출입니다. 긴 시간 동안, 긴 시간 동안 촬영한 장노출. 여기도 네, 동해 쪽, 동해 쪽으로 한번 네, 출사를 갔을 때 한번 작가님들께 안내를 드리고자 이렇게 네, 가볍게 좀 찍어 갖고 왔습니다. 요 일출 사진 아까 말씀드렸죠. 배경 압축. 네. 니콘 디엑스, 제트디엑스 렌즈 중에 오공 이백오십 요 사진이 바로 보시면 요게 오공 이백오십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백오십이니까 음, 우리가 에프엑스 full frame, full frame 기준으로 하면 일 점 오 배 대략 예측을 만약에 오십 밀리미터부터 출발한다 그러면 오십 밀리미터는 일 점 오 배이니까 칠십오 밀리미터, full frame 기준으로 환산 화각으로 하면 칠십오 밀리미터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백오십이면, 이백오십이면 요거에 일 점 오 배니까 대략 한 삼백칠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돼요. full frame 기준으로 삼백칠십오 밀리미터면 어마어마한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또 침동식이라, 침동식입니다. 쏙 들어갔다가 나오면 이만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요 사진이 바로 요 오공 이백오십의 디엑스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대역 최대 망원, 그러니까 full frame 환산 화각으로 하면 삼백칠십오 밀리미터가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하면 태양이 이땅만해집니다. 네.
됐습니다. 간단하게 우리 가벼운 일상부터 묵직한 사진까지 카메라 갖고 있는 기본적인 작가님들이 원하시는 모든 장르를 다 소화할 수 있도록 준비가 돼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저는 디엑스 카메라, 디엑스 body입니다. 이 상태에서 full frame Z mirrorless를 mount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Z mount의 구경은 똑같으니까요. 대신 일육오공, 요 기본적인 일육오공이면 그러면 기본 요 번들 렌즈로 일육오공이면 full frame 기준으로 다시 또 일 점 오 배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일육오공 렌즈는 이사칠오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또 하나 붙어있는 얘가 아까 말씀드린 오공 이백오십이에요. 그러면 full frame 환산각으로 칠공 삼백칠십오입니다. 보편적으로 이렇게 해서 요 두 렌즈만 있으면 작가님들이 광각에서부터 망원 영역까지, 망원 영역까지, 중망원 영역, 일반적으로 망원이라고만 대략 full frame 기준 대략 한 팔십오 밀리미터 정도부터 아마 출발을 하죠. 그 상태로 넘어가게 되면 중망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망원은 사백 밀리미터가 넘어가야 장망원인 거고, 그러니까 이 두 렌즈로 광각부터 중망원까지 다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도 작품에서 보여드렸습니다만 지금 이 작, 이 사진들은 전부 다 뒤 배경을 조금 많이 뭉개줘야 되는 요거는 네, 오십 밀리미터 일 점 팔 Z S 렌즈로 요건 촬영한 거고요. 그거 외에 나머지 사진들은 일육오공 렌즈하고 오공 이백오십 렌즈만으로 촬영된 사진들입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요 사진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기본 번들 렌즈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작가님들께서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휴대하기도 좋고요. 만약에 가볍게, 가볍게 나간다 그러면 요건, 요건 잠깐 두고 요렇게만 갖고 나가셔도, 아까 말씀드렸죠? body하고 일육오공 다 해도 요 생수병, 생수병 하나만도 못하다고요. 됐습니다. 작품에 대한 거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